자, 니케 후기 및 공략 간단히 정리할게요. 지금 씨비티 한 육 일차인가 되는데 나름 조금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니케라는 게임이 도대체 뭐고, 예, 장점 단점이 뭐고, 또 초반에 진행하는 팁, 공략 같은 거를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뭐 내용이 길어지진 않을 거고, 그래도 충분히 어, 씨비티를 안 해보셔도 어떤 게임인지 이해할 수 있게끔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게임에 대한 이해가 좀 해야 돼서 게임 전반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거고 많은 얘기가 오고 있는데, 음, 물론 데스티니 차일드 게임사라서 <laughs> 운영에 대한 어떤 퀘스천이 있지만, 예, 잘 운영되길 바라면서 게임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어, 우선은 작전 출격 이쪽 부분이 메인이 되는데, 음, 우리가 아는 그냥 방치형 게임의 기본 스토리 라인을 쭉 갑니다. 그래서 작전 출격이 메인 스토리고, 음, 여기 단계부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렇게 쭉 넘어갑니다. 그래서, 음, 맵을 따라서 이렇게 쭉쭉쭉쭉 이동을 해가지고 적을 잡는 게임이에요. 네, 자, 뭐 이걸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순 없고, 어쨌든 지금 일에서부터 뭐 십이까지 나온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쭉 넘어가면은 컨텐츠들이 순차적으로 해금되고, 이렇게 쭉쭉쭉 가가지고 길가에 있는 이 적들을 다 잡으면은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뭐 일반적인, 네, 메인 스토리 진행 방식이고요. 중간중간에 여기 유실물이라고 뭐 건축물을 건설할 수 있는 그런 재화들이나 뭐 이벤트 퀘스트들이 간혹 있긴 한데, 어쨌든 기본 메인은 여기 스토리 미는 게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스토리는 이렇게 가다가, 예, encounter 해가지고 잡으시면 돼요. 전투는 다음에, 예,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 작전 출격 메인 스토리 설명을 드렸고, 음, 협동작전, 예, 이 게임의, 어, 꽃이자, 어, 하이라이트, 협동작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가 협동작전인데 매칭을 시작하면은 매칭이 됩니다. 우리 다른 게임의 뭐 총력전 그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파티가 이렇게 모이죠, 모여지죠. 다섯 명이 한 파티가 돼가지고 캐릭터를 선정해가지고 보스를 같이 잡는 겁니다. 협력전이라고, 협, 협동작전이라고 니케의 가장 메인 컨텐츠예요. 에, 랭킹에 따라서, 어, 뽑기 재화나 각종 재화, 뭐 랭커 이런 걸 달성할 수 있고요. 음, 나는 네, 네온을 가져갈게요. 세즈테르. 그 되게, 음, 많은 캐릭터들이 에스에스알부터 에스알, 알까지 엄청 많아가지고, 어, 중복되지 않고 또 여기 스킬이 일, 이, 삼 뭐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 버스트 스킬이 순서가 겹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일, 이, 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면은 네, 보스전이 진행이 됩니다. 네. 니케 전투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까 시-, 시나리오 미는 건 좀 보여드렸고, 음, 니케 전투 모습입니다. 원래는 풀 자동이 잘 돼 있는데 이 협동작전은 네, 풀 수동이에요. 이게 굉장히 방치형 자동 게임이라서 자동 전투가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어, 몇 안 되는 수동 전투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따 단점으로 좀 말씀드릴 건데 이게 글로벌 서버다 보니까 좀 렉이 좀 심해요. 로딩이 좀 심해요. 이게 협동작전이고요. 어, 네. 에임이 좀 안 맞는 편이고, 어우씨, 정신없네. 에임이 아, 안 맞는 게 아니고 제가 이상한 데 조종하고 있었네요. 이게 애플레이의 호환이 좀 안 좋아가지고 에임이 종종 튀고 잘 안 맞아요. 어쨌든 뭐 요렇게. 아, 움직여라. 자, 총알이 안 나가요. <laughs> 어, 네. 이게 애플레이의 호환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에임이 좀 튀고 이게 좀 간혹 무반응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는 괜찮은데 수동으로는 조금 아쉽죠. 이렇게 버스터를 쓰면은 연계돼가지고, 야, 총을 좀 쏴라. 버스터가 삼 단계가 되면은 데미지가 세지는데 얘 먹통이네요.
아무튼 뭐 요런 게임입니다. 예, 뭔가 깔끔한 플레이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laughs> 핸드폰으로 하면 좀 괜찮긴 하겠죠? 예, 제가 애플레이어라서 호환성이 안 좋은 건지 좀 공격이 좀 제대로 안 됐는데 그래도 뭐 이런 게임이다. 아, 공격이 또 안 나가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하면은 뭐 문제될 정도는 아니에요. 애플레이어 호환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그래도 예, 저는 뭔가 삽질을 했지만 우리 파티원분들이 잘해주셔가지고 잡기는 잡았네요. 음. 네, 요런 게임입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네, 방금 보여드린 게 니케 협동작전이라는 랭킹 컨텐츠고요. 예, 플레이어 호환 혹은, 어, 제가 좀 삽질을 해가지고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 어쨌든, 어, 어떤 느낌인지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임이고 이게 보상 정보 가보면은 예, 랭킹에 따라서 차등 보상이 좀 됩니다. 이렇게 일 위는 이 뽑기 재화를 뭐 이렇게 주고 일 위, 이 등, 뭐 상위 이렇게 예, 주고요. 음, 네, 랭킹 리스트. 예, 저는 칠십칠 등이네요. 예, 한 사백칠십만 점이고 열심히 하신 분들은 이미 뭐 거의 천만 점이에요. 마-, 맥스 점을 많이 찍으셨는데 어쨌든, 어, 씨비티 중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laughs> 네, 요런 협동작전 혹은 니케 어떤 스토리 모드 좀 잠깐 말씀드렸고, 그 외의 컨텐츠들은 방주, 전초기지, 육성 시스템, 상점 하나하나 말씀드릴 건데, 방주 여기는, 음, 육성이에요. 예, 컨텐츠, 예, 뭐 재화 얻는 거. 로스트 섹터 가보면은, 음, 여기는 약간 무한의 탑 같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해금되고 여기 들어가면은 각종 재화들, 이런 성장 재화들 주는 로스트 섹터, 그리고 뭐 똑같이 다 성장 재화예요. 요거는 무한의 탑 같은 거. 시뮬레이션은 그 로그라이크 방식으로 가가지고 음, 뭐 스킬 같은 거 해금해서 스킬 먹고 강화시키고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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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무한, 그 뭐냐 로그라이크 방식의 어떤 진행 방식이고, 여기 가서는 스킬 device, skill up하는 재화를 얻고요. 그리고 뭐 요격전, 여기는 장비 파밍하는, 하루에 세 번 들어가가지고 보상에 따라서 예, 장비를 파밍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결국 여기 방주는 사실 육성 재화를 주는 곳이에요. 스킬, 장비, 무한의 탑, 요것도 뭐 무한의 탑 서브 같은 느낌으로 이게 육성 컨텐츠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스토리, 그리고 네, 전초기지, 이거는 인프라 시스템인데 아마 뭐 명일방주나 소녀전선, 소녀전선 하신 분들은 좀 익숙하실 거예요. 네, 전초기지라는 시스템입니다. 그 아까 예, 스토리 돌다가 유실물이라는 예, 어떤 인프라 건물들을 많이 주워가지고 여기저기 예, 인프라를 구축하는 겁니다. 또 스테이지 클리어 하면은 해금되는 건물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인프라들을 작성을 해서 뭐 호텔도 세우고 뭐 카페도 세우고 뭐 이런 것들, 예, 기차역도 세우고 해서 세우면은 이렇게 쭉쭉쭉 세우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택틱 아카데미에서 여기는 그 우리 캐릭터들을 강화하는 네, 스킬 같은 거 강화시키고, 음, 싱크로 디바이스는 우리 방치형 게임에서 자주 등장하는 최대 레벨 다섯 개의 캐릭터에 맞춰가지고, 어, 이 친구들을 레벨을 상향 평준화시키는 그런 뭐 방치형에 많이 등장하는 그런 시스템 있잖아요. 싱크로 맞추는 이런 거, 이런 것들이고, 그냥 기본적으로 방치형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런 것들은 recycle room, 요거는 캐릭터 강화시키는 이런 각종 재화들을 써가지고, 어, 연구하는 강화 연구, 그리고 여기서 얻는 이 재화들은 가차했을 때 중복해서 이 나오는 재화들로 캐릭터를 recycle해서 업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뽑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인프라 코어, 요거는 그냥 인프라를 많이 뚫으면 뚫을수록 예, 이런 것들, 예, 그 편의성 패치 같은 거 해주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음, 그냥 인프라구나. 예, 각종 편의성 인프라 이런 겁니다. 파견 같은 거. 그래서 아마 시스템이 어색하진 않을 거예요. 어렵거나 너무 방치형이기 때문에.
음악 듣는 곳, 그리고 상담 가가지고 호감도를 올리고 음, 선물도 주고 뭐 그런 네, 시스템이고요. 게임 자체가 음, 여기까지 컨텐츠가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컨텐츠 볼륨이 많진 않아요. 제가 설명드린 이게 다예요. 거기다가 상점 있는데 상점은 요거 육성재화들, 그리고 네, 피스, 요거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중복해서 뽑았을 때 나오는 요런 걸로 네, 캐릭터를 강화하는 recycle 시스템, 그리고 여기는 네, 여기 천장이 이백 개라서 이백 개 천장씩 찍었을 때 마일리지로 내가 원하는 에스에스알, 네, 드레이크 같은 거 뽑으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가 어, 한 오 분 십 분 얘기했는데 이게 현존하는 리세, 아, 니케의 전체 컨텐츠입니다. 예, 친구도 있고요. 그래서 <laughs> 되게 방치형 게임이라서 컨텐츠 볼륨이 막 빵빵하진 않아요. 예, 뽑기, 그리고 인벤토리, 로비가 여기고, 스쿼드, 이거 내가 현재 편성하는 다섯 명의 스쿼드 요렇게 있고, 음, 이게 니케 전부입니다. 예, 시스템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진 않고 이게 작전 출격하다 보면은 튜토리얼 하면서 다 알려줘요. 그래서 아, 요런 게임이구나, 되게 방치형이고 어려, 어려운 시스템이 아니구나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냥 방치형에 예쁜 일러스트를 씌웠다, 요런 게임이고요. 음, 어느 정도 그 시스템적으로는 다 말씀을 드렸고, 장점 몇 가지 짚어드리면은 일단은 일러스트가 예뻐요. 예, 뭐 이거는 두말할 여지가 없죠. <laughs> 일러스트 때문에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예, 일러스트가 예쁘고 방치형이다 보니까, 어, 게임이 좀 부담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되게 바쁘신 분들 그 하기가 좋고, 슈팅 게임 아까 그 협동작전에서 좀 보여드렸는데, 어, 방치형일 때는 자동으로 에임 맞추고 쏘는데, 어, 나름 그 수동 컨텐츠가 몇 개 있고 그때는 좀 재밌어요. 예, 그래서 슈팅 게임의 장점도 있고요. 단점으로는 제가 몇 번 얘기했는데 로딩이 좀 길어요. 되게 길어요. 이게 글로벌 동시 오픈이라서 서버가 아마 글로벌 서버 단일 서버로 운영해서 그런지 로딩이 좀 심하고 발열도 좀 심한 편이고, 방치형 게임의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방치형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어, 엄청 호는 아닌데 그렇다고 뭐 엄청 불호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 방치형 게임에 대한 호불호가 있다. 예, 이런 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임이 조금 튀는 편이고요. 이거는 게임의 문제인지 아니면 호환성 문제인지 앱플레이어 문제인지 잘 모르겠지만, 네, 에임이 좀 튀고 이, 이게 간혹 좀 먹통이 돼요. 이게 좀 이런 불편을 많이 호소하시더라고요. 저도 많이 느꼈고.
그래서 요런 단점들이 있고요. 어, 공략 몇 가지 말씀드리면 게임이 워낙 쉽다 보니까 뭐 그렇게 자세히 알고 준비해야 될 건 없는데, 리세마라, 예, 시-, 튜토리얼 클리어 후에 아마 십에서 이십 연차 정도 주는데 에스에스알은 최대한 많이 뽑으세요. 예, 등급표 영상은 아직은 좀 정돈 중인데 제가 내일 내일 모레 중에 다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참조해서 등급이 명확한 게임이라 보니까 네, 꼭 등급표를 참조하시고요. 왜냐면은 에스에스알이 너무 많아요. 예, 에스에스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성능이 아주 확연히 A급과 C급의 차이가 확연하게 나는 게임이다 보니까 꼭 뽑을 친구들을 네, 주-, 집중해서 육성을 하시고요. 음, 그리고 네, 다들 예, 평가가 좋은 홍련 같은 거, 예, 이런 것들 뽑으시면 되고, 특히 에스에스알을 많이 뽑아야 되는 이유가 이 많이 뽑아야 한계 돌파를 할 수 있는데 이 한계 돌파를 해야지 max 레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하나 명함만 가지고는 그 에스에스알 효과를 좀 보기는 어렵고 많이 중복해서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초반에 쓸만한 에스에스알 일 티어짜리를 많이 뽑는 게 과금량을 좀 많이 줄이겠죠. 한계 돌파가 반드시 필요한 게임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으로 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무기 소개를 좀 간단히 드릴게요. 총 여섯 개 무기가 있는데, 음, 네, 이런 식으로 소총이 있고 기관단총이 있고 런처가 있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어, 이거는 사정거리 순으로 제가 정리했습니다. 기관단총, 이거는 단거리에 많은 탄수로 뭐 다다다다 쏘는 건데 평가가 좀 안 좋아요. 데미지가 낮아요. 빠르지만 데미지가 낮아서 좀 평가가 좀 안 좋고, 샷건이 가장 현존하는 무기 중에 평가가 제일 좋습니다. 단거리지만 데미지가 가장 세요. 그래서 샷건 캐릭터들이 기본적으로 평가가 좋고, 그 다음에 소총은 그냥 무난한 친구, 그리고 게틀링은 기관단총이랑 마찬가지로 다다다다 쏘는 중거리인데 데미지가 낮고, 런처는 그 유탄 발사기처럼 이렇게 써서 그 일대를 폭발시키는 그냥 무난한, 네, 무난한 총이에요. 예, 광역 데미지. 그리고 저격소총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스나이퍼, 예, 느리지만 데미지 센. 그래서 순서를 매기자면 샷건이 평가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소총, 그 다음에 런처, 저격소총, 그리고 기관단총이랑 게틀링은 잘 안 쓰인다. 요 정도의 어떤 느낌으로. 근데 어차피 다 취향 차이기 때문에 한 번씩 다, 예, 써보세요. 써보다가 손에 맞으시면 가져가시겠지만, 어쨌든 총은 여섯 개가 있고, 총 말고 이런 식으로 속성도 있습니다. 예, 속성도 있고, 뭐 불이, 아, 물이 불을 이기고, 불이 뭐 풍을 이기고, 풍이 뭐 이렇게 전격, 전격을 이기고, 전격이 철갑 이기고, 뭐 이런 오행 속성이 있는데 그거는 튜토리얼 하다 보면 나올 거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 친구는 아, 뭐 소속 진영, 예, 진영 같은 것들도 있고, 이거는 화력형이냐 공격형이냐 아니면은 뭐 방어형이냐 지원형이냐에 따라서 그런 어떤 그 이 캐릭터의 성능, 속성, 그리고 이 소속 진영 이런 것들이 있는데 총 네 가지인데, 뭐 요거는 속성, 요거는 무기 편성, 요거는 자기가 예, 화력형인지 지원형인지, 그리고 이거는 이 캐릭터의 스토리상 라인의 소속인데, 요거에 따라서 예, 나중에 recycle 연구 같은 게 되는데, 뭐 이거는 튜토리얼 하다 보면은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복잡하게 안 알-, 알아가셔도 될 것 같고, 파티 편성을 간단히 살펴, 살펴보면은 에스에스알, 네, 에스알 돌파에 max 레벨의 한계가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요 max 레벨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에스에스알을 쓸 수가 없어요. 어, 이미 뽑기도 어렵지만 얘를 좋다고 해서 뽑았는데 얘는 하나 가지고 max 레벨이 팔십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초반에는 예, 잘 나오는 에스알을 네, 백육십까지 키워야 됩니다. 에스에스알 하나로는 팔십 레벨밖에 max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초보분들 아니면은 무과금, 예, 초반에는 에스알 위주로 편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게임이 버스트라는 게 있는데 일, 이, 삼 번 파티를 고려해야 돼요. 이게 뭔 소리냐? 여기 보면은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어요. 일 보면은 이 스킬 순서가 일 번 스킬 쓰고 다음에 이 번 스킬 쓰고 삼 번 스킬 넘어가는 그 버스터, 아까 제가 협동작전에서 보여드렸는데 이 버스터 스킬에 따라서, 어, 일, 이, 삼이 다 발동 순서가 되고, 만약에 일이 죽어버리면은 이, 삼은 못 써요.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은 좀 잘 살려줘야 되고, 그래서 뭐 일, 이, 삼 순서를 편성을 하고, 이 스킬들은 이 버스트 스킬은 이렇게 있어요. 이 버스트 스킬이 좋으냐에 따라서 뭐 캐릭터의 등급이 나눠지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등급표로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버스터 스킬에 따라서 이렇게 파티를 편성한다. 그 예를 들어 뭐 일, 이, 이, 삼, 삼 이렇게 편성을 하면 되고, 이 버스트 스킬도 이십 초, 사십 초짜리가 있어요. 예, 이십 초짜리는 끊임없이 버스트 스킬을 쓸 수 있고, 여기 사십 초죠. 얘는 예, 율리아는 사십 초고, 여기 네오는 이십 초고, 이십 초에 한 번씩 버스트를 발동할 수 있는데 사십 초짜리는 성능이 센 만큼 네, 쿨이 길어요. 그래서, 어, 사십 초짜리를 쓰려면은 삼, 삼에다가 사십 초 하면은 얘가 이십 초 쓰고 얘가 사십 초, 사십 초면은 얘 거 한번 쓰고 얘 거 한번 쓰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겠죠. 그래서, 어, 뭐 이런 버스트 스킬 편성과 어떤 총기 이런 조합을 통해서 예, 자기가 맞는 파티 스쿼드를 편성을 해야 되고, 네, 그리고 방치형 게임이기 때문에 랭커 목표 시에는 초반에 빠르게 달리는 게 좋죠. 그러면 이게 시간의 지급 지남에 따라서 이 전초기지에서 어, 가만히 있어도 자고 일어나면 충전되는 그 재화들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효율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첫날에 엄청 달리시면 달리실수록 네, 랭커가 되기가 좀 수월해지고요. 어, 상점, 어, 이따가 상점을 보여드릴 건데 배틀 데이터셋이 있어요. 어, 요거 예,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얻는 방치형, 예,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 빨리 달리시고요. 마지막으로 상점 간단히 말씀드릴 건데, 과금을 하실 분들이야 뭐 다 사시면 되는데 나는 무과금이다 아니면 소과금이다 하시면은 나머지는 다 필요 없고 요거 사세요. 요거 여기 배틀 데이터셋이라고 있는데 이게 니케 레벨업하는 재화인데 이게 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요걸 우선순위로 사고 그 외 것들은 네, 좀 부족한 것들 아니면은 뭐 굳이 과금을 안 하실 분들은 극단적으로 안 사셔도 되고요. 네, 요거는 공짜 영 원짜리 하나씩 주는 거니까 요거 사고 요거 사고 하면은 그래도 조금 효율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차를 많이 해야 강해지는 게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복해서 뽑을 때 요 리사이클 연구 요 재화를 얻을 수 있고, 이 리사이클 연구를 많이 하면 할수록 캐릭터들이 많이 강해지니까 결국에는 가차를 많이 해야 세지는 게임이에요. 일단 조금 단순하게 설명을 드렸고 아마 하다 보면 좀 익숙해질 거예요. 한 두세 시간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데, 그래도 만약에 나는 게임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고, 알아가고 효율적으로 육성하고 싶다 하면은 한 요 정도로 순서대로 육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니케 후기 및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